안녕하세요. 길에서 우연히 보면 아는 척 해야 할지 모르는 척 해야 할지 가장 갈등이 생기는 크리에이터 일 위 기즈모입니다. 사실 뭐 제가 사이버 레카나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아는 척 한다고 해서 크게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또 아는 척 하기도 또 애매하죠. 주변 사람이 저 사람 누구인데 인사하는 거야? 뭐 처음 들어보는 채널인데 왜 그런 채널 봐? 유튜브는 얼굴을 안 보나 봐. 뭐 이런 대화를 나눠야 하죠, 굳이. 어쨌든 그래도 용기를 내서 가끔 먼저 알아봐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더 테레사, 초록우산, 유니세프 같은 분들이에요. 대단해요. 자, 오늘은 영국의 오디오 브랜드 캠브리지 오디오가 내놓은 올인원 오디오 에보 원을 최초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캠브리지 오디오는 주로 앰프를 많이 만드는 회사고요. 최근 출시한 네트워크 앰프, 뭐 에보 백오십, 뭐 이런 제품이 상당히 고성능이라서 인기가 있죠. 가격도 앰프가 한 삼백팔십만 원대로 꽤 비싸죠. 근데 오늘 소개하는 캠브리지 에보 원의 스펙을 찬찬히 보니까 에보 백오십하고 네트워크 스트리밍 스펙과 뭐 앰프 이런 기능이 대부분 비슷합니다. 근데 스피커까지 달려있는데 이거는 이백사십만 원대로 출시가가 오히려 더 저렴하죠. 더 달려있는데 더 저렴해요. 뭔가 이상하죠. 자, 오디오의 세계는 이런 인지 부조화를 이겨내야 합니다. 집에 오디오가 있는데 왜 또 사고 싶을까? 이런 또 인지 부조화도 이겨내야 하고요. 쉽지 않은 길이죠. 참고로 저는 뭐 매일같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이죠. 자, 리뷰 전에 잠깐 캠브리지 오디오에 대해서 알아보면, 캠브리지 오디오는 이름처럼 영국 캠브리지에서 설립된 천구백육십팔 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주로 앰프를 많이 만듭니다. 스피커, 네트워크 플레이어 등도 많이 만들어요. 오디오 전반에 다양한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보급형과 이렇게 중급자를 위한 앰프 퀄리티가 좋은 회사죠. 그래서 마란츠, 데논, 윔 등과 함께 오디오 입문할 때 가장 많이 이렇게 쓰이는 앰프 메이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럭셔리 올인원 오디오를 내놨어요. 이런 형태의 럭셔리 올인원 오디오들은 네임 뮤조 투나 소너스 파베르 옴니아, 뭐 매킨토시 알에스 이백오십, 루악 사백십 등이 있는데 제가 거의 다 소개를 했죠. 전부 소개한 제품들이에요. 근데 캠브리지 오디오는 가격대가 비교적 합리적인 편이면서 앰프 파워나 네트워크 스펙은 기존 소개했던 거에 비해 가장 높은 편입니다. 제가 이제 올인원 오디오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저한테 자꾸 이런 기회가 생기고 있어요. 음악 듣는데 올인원 오디오가 가장 편하잖아요. 그러면서 좀 고성능이면서 고음질이면 정말 편하면서도 간편하게 고음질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올인원 오디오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참고로 기즈모 채널 런칭 기념 특별 공구로 할인 가격을 또 마련해 봤습니다. 첫 리뷰를 공개하면서 할인하는 경우는 초반부에 좀 마케팅을 겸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한 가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캠브리지 오디오는 검증된 브랜드니까 리스크도 적은 편이고요. 이번 기회를 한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앞에 요게 유브이 미터가 까닥까닥 거리죠. 굉장히 아날로그적이에요. 자, 가로 사이즈는 약 육십칠 센티미터로 작은 사운드바 크기고요. 대신 이제 깊이는 깊어요. 높이는 좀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좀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제 스탠드형 티비 아래에 두면 아무래도 티비 화면을 좀 가리겠죠. 그래서 벽걸이 티비 사용 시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뭐 일반 장식대나 탁자 위에 올려두면 좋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영국산 제품답게 상판에 원목을 쓴 원목 디자인이고요. 호두나무 재질이 아주 클래식한 느낌입니다. 측면은 캔버스로 전체를 둘러싸고 있고요. 유닛은 잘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드려도 안전해요. 아이들이 있는 집도 괜찮죠. 자, 앞쪽에 육 점 팔 인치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시야각도 좋고 지금 뭐 조명 다 켜놨는데 내용도 잘 보입니다. 터치 스크린은 아니에요. 아래 물리 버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영국답죠. 자, 그래도 리모컨을 지원하니까 뭐 사용에 불편은 없습니다. 또 화면은 앨범 커버와 앨범 정보, 시계, 그리고 여기 지금 나오는 브이유 미터를 또 보여줄 수가 있어요. 특히 이 레벨 미터 이렇게 설정해 두면 아날로그틱한 감성이 극대화됩니다. 매킨토시 느낌도 좀 나고요. 자, 무게는 참고로 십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그렇게 튀지 않고 어떤 공간에든 잘 녹아듭니다. 특히 받침대가 상당히 잘 디자인됐는데 이 금속 재질로 아주 단단하게 본체를 받쳐주기 때문에 우퍼 진동을 굉장히 잘 분산시켜줍니다. 아주 튼튼한 받침대요. 웬만큼 쳐서는 오디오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후면 단자를 보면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 그리고 유선랜 단자, 어, 광단자, phono 단자, 그리고 옥스 단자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티비 연결해도 되고 턴테이블 연결해도 되고 씨디 플레이어 연결해도 되고 게임기, 컴퓨터 다 연결 가능하죠. 다만 이제 서브우퍼 아웃 단자가 없어요. 이 점은 좀 더 빵빵한 저역을 원하는 분들에겐 아쉬운 부분이 되겠죠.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스펙을 보면 총 칠백 와트의 앰프가 내장되어 있고요. 주파수 응답은 삼십팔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로 초저역부터 고역까지 굉장히 넓은 대역을 재생해냅니다. 눈에 띄는 건 에스엔알비인데요. 이 신호대 잡음비가 백십 데시벨 수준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잡음 없이 소리가 나옵니다. 스피커 유닛은 총 열네 개인데요. 일 인치 트위터와 이 점 이오 인치 미드레인지가 양옆에 이렇게 두 개씩, 그리고 양 끝에 측면에 또 두 개씩 달려있고, 그래서 총 여덟 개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 점 칠오 인치 우퍼가 앞쪽에 두 개, 요쪽에 달려있어요. 그리고 양옆에 또 측면에 두 개, 그리고 뒤쪽에 또 두 개가 따로 달려있어요. 그래서 총 여섯 개 달려있어요. 후방에도 우퍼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뒷공간을 좀 확보해 주는 것이 음질적으로 더 좋습니다. 자, 음악이 앞쪽, 양옆, 측면, 그리고 뒤쪽으로 모두 나가기 때문에 음장이 굉장히 크게 확장되고요. 우퍼 크기는 이 점 칠오 인치로 작은 편이지만 물량 공세 덕분에 굉장히 저역의 펀치력과 깊이감이 상당합니다. 전반적으로 저역 펀치감, 중고역의 선명함이 돋보이고요. 유닛이 많지만 앰프가 또 개별 제어를 잘 하기 때문에 혼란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음악이 나옵니다. 사운드 스테이지도 상당히 넓게 펼쳐지기 때문에 이십 평이 넘는 넓은 공간을 넉넉하게 울려주고요. 집에 뭐 웬만한 거실은 물론이고 삼십 평 아니면 뭐 사십 평까지 되는 상업 공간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가 여러 개의 올인원 오디오를 리뷰했었지만 이 넓은 공간감이나 음장감, 그리고 중고역의 선명함, 저역도 굉장히 탄력이 있고요. 음질 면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Till I rot away, dead and buried. Till I'm in the casket you carry. If you go, I'm going too. We're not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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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함께 가는 거야. 나를 믿어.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너와 내 느낌대로 make it 시작해봐.
발박자를 맞추고 손은 stepping like one, two, five. 모두 집중해줘 when I play the guitar. Cause I know you know, oh baby, oh I love you.
I'll never love again. Ooh. Oh, when we first met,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I never thought that I'd find myself.
자, 올인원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제 편의성을 위해서 모든 소스나 스피커, 앰프가 다 한 덩이로 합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편의성을 위해서 음질을 어쩔 수 없이 희생하는 편인데 에보원은 그래도 올인원 제품 중에서는 높은 수준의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출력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 앰프 출력이 칠백 와트입니다. 볼륨을 끝까지 올리면 정말 <laughs> 버틸 수 없을 정도로 음량이 굉장히 올라가요. 웬만한 집에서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음량이에요. 참고로 경쟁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네임 뮤조 투의 출력은 사백오십 와트 정도고, 소너스 파베르 옴니아는 사백구십 와트, 매킨토시 알에스 이백오십은 한 육백오십 와트, 이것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또 얼마 전에 리뷰한 루악 알 사백십은 백이십 와트 정도죠. 에보원이 신제품인 만큼 칠백 와트의 가장 큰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출력 대비 가격도 오히려 좀 저렴한 편이죠. 자, 그리고 설정에서 위치 공간 보정 기능이 있는데, 이 보정 기능은 사실 요즘 현대 오디오에서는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많이 탑재되고 있는데, 보정 기능을 통하면 저역의 양과 울림 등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가 있어서 이 집안 환경이 사실 각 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 집안 환경에 맞춰서 최적의 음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정말 유용한 기능이에요. 정말 이제 음질 좋다고 하는 오디오가 있는데 집에 들여보면 음질이 별로인 경우가 꽤 있잖아요. 집안 환경에 최적화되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공간 보정 기능이 탑재가 돼 있으면 어느 정도 음질을 튜닝해 줄 수 있어서 실패를 확실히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게 완전 자동 룸 보정이 아니라 수동 룸 보정이에요. 그래서 자기 귀를 좀 의지하면서 음질을 좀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밖에 또 이큐도 칠 밴드 이큐거든요. 일곱 가지 대역별로 또 세밀하게 이큐를 조절해 줄 수 있고요. 다만 이제 티비 연결 시에는 돌비 애트모스나 입체 음향 효과는 지원하지 않아요. 유닛은 굉장히 많지만 분리형 사운드바랑 비교하기는 힘들고, 이게 사운드바 대용으로 쓸 수도 있지만 그냥 일체형 사운드바, 고급형 일체형 사운드바 정도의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기능은 정말 충실하게 넣어뒀습니다. 기본적인 와이파이 스트리밍부터 블루투스 제공하고요. 인터넷 라디오, 뭐 스포티파이 커넥트, 타이달 커넥트, 에어플레이 투, 크롬캐스트 다 내장돼 있고 최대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의 고해상도 음원 재생이 가능합니다. 캠브리지 오디오는 자사 캠브리지 에보 백오십이나 에보 칠십오에 사 세대 스트림 매직 플랫폼을 사용했는데 에보원 역시 사 세대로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삼사백만 원대 이런 앰프랑 스트리밍 플랫폼 자체는 같은 거죠. 그 밖에 뭐 다양한 단자 있어서 티비 연결도 가능하고, 뭐 턴테이블 연결하고, 뭐 다양한 소스 연결해서 집안의 뮤직 플랫폼, 뮤직 홈 역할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캠브리지오디오 에보 원은 캠브리지 오디오가 자랑하는 사 세대 스트림 매직 플랫폼이 장착된 고성능 하이엔드급 올인원 오디오입니다. 클래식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 뭐 상당히 멋지고요. 브이유 미터가 레트로한 느낌도 자아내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도 어느 정도 있죠. 음질 면에서는 상당히 파워가 있고요. 사운드 스테이지가 굉장히 넓게 펼쳐지기 때문에 눈을 감고 들으면 상당히 대형 시스템의 음악을 듣는 느낌입니다. 칠백 와트의 앰프 파워와 열네 개의 유닛이 있어서 올인원 오디오 중에서는 가장 강한 파워와 유닛을 가진 제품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유닛만 많은 게 아니라 개별 튜닝을 잘해서 상당히 완성도 높은 음질을 들려주는 장점이 있죠. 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서브우퍼 단자가 따로 없어서 극저역, 초저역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좀 아쉬움이 있고요. 자, 간편하게 고음질을 듣기에는 뭐 현재까지 나온 제품 중에 가장 경쟁력 있는 제품이 신제품이라서 그렇겠지만 하나 또 나왔네요. 물론 이제 가격은 살짝 비싸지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또 국내 런칭 기념 할인 링크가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고요. 관심 있던 분들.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